이제 2편 디자인을 이제 뜯었고 이제 작업을 하는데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디자인 트립 작업을 해보겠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 이제 트립인데 이거를 이제 바보같이 똑같다고 여기다가 뭐 바보짓 한다고 여기다가 이제 또라이짓거리 한다고 여기다가 이제 뭐 <laughs> 여기다가 뭐지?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이제 또라이짓거리 한다고 만약에 여기다 현대기아도 꽂아 타버립니다. 기계냐 트립이냐, 센 놈이 먼저 이제 센 놈이 조져버리지. 둘 다 뒤질 경우는 없고 센 놈 하나가 나가는 경우가 있어. 이제 이 케이블이 있는데 이 케이블을 작업을 할 때 이제 둘 다 상접이냐, 상접에 여기에 또 이제 이렇게 저기 있지. 응? 여기서 오디오 to 오디오 이대로 하는 거야. 꺾지 말고 이대로 하는 거야. 접점에 맞춰서 하고 다시 가서 판넬로 가고 요거는 또 트립으로 가고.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오디오에 껴있는 트립 필름 케이블은 건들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또 이제 이렇게 이건 2014년 작품이 14년 작품. 이거 이제 더 이상 안 만들 거야. 아마 이제 만들어 놓은 거 갖다 만드는 거지. 뭐 이거 뭐 몇 대나 오겠어 이 차가. 근데 이제 이걸 껴주면 또 이제 일부 손님들이 어? 아니 이게 왜 2014예요 이런다니까. 2014예요라니 2014지 그냥 뭐 어떡하라고. 응? 2014지 뭘 어떡하라고 그거를.
트립이 여기 있잖아. 트립이 여기 또 트립으로 또 가는 거야. 이렇게 트립으로 가고, 요게 다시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이게 좀 애매모호한데, 이게 좀 판넬로 가는 케이블, 트립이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가나 보다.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맞네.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뒤집어서 가고, 뒤집어서 가고, 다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러니까 써인 대로만 그대로 연결하면 돼. 뭐 바보짓거리 할 일도 없지. 여기서 또 이렇게, 여기서 꺾으면 안 되고 또 이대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수평으로 딱 이렇게. 이게 또 삐져나오거나 뒤틀리거나 그래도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끝나면 돼. 파란색 위로 올라오게. 몇 번 이게 쪽보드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게 솔직히 누가 이제 카로스넷을 쓰면은 디젠보단 쉬우니까 카로스넷이, 카로스넷으로 그냥 바꿔치기 하고 싶어 그냥. 고객님들한테 카로스넷을 바꿔치기 하고 싶어 그냥. 이게 뭐 카로스넷 끼고 있는 차량 있잖아 그러면은 그냥 바꿔치기 하고 싶어. 일이 편하니까. 이렇게 하고 해야 되지.
카로세넷이 훨씬 편해요. 예. 편하고 디자인이 뭐 후기 모델인데 똑같아. 그러니까 이게 뭐 인수자냐 또는 새로 바뀐 회사명이냐 요거 따라 틀린 건데 똑같아요 그냥. 오히려 카로세넷이 멋있지. 오디오가 이쁘고 똑같은데 사실. 여기 트립 요거는 이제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면 됩니다. 단단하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고 이렇게 세게 말고 살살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순정에서 올라온 이거 뭐야 저기 이 필름, 이게 제일 중요하다. 이게 이거는 스페어가 없어. 순정 이거 필름은 스페어라는 게 없어. 스페어라는 게 없어. 여기다가 이제 좆도 크다 해. 너무 크다 야. 맞는 건가 이게? 이거는 전동으로 조이되 이렇게 스냅을 이렇게 깨작깨작 이렇게 깨작깨작. 그리고 트립에 체결, 거꾸로 뒤집힌 그 트립에 또 체결되는 요 플라스틱은 또 이렇게. 내병님은 중국제 것 이런 거를 작업을 안 하지.
이렇게 하고 마지막 이제 여기 이제 트립으로 이제 체결되는 부분, 이 부분은 또 요런 걸로 전동으로 조이는 이제 또 또라이들은 없길 바란다. 조일 수도 없지만 팁이 있다도 조이면 조져버리지. 얘가 이 버튼이 이게 안 눌리잖아? 그럼 트립으로 가도 안 눌려. 신기한 게. 액정이 죽었잖아. 액정이 죽은 김에 뭐 내비 매립을 해보자 이렇게 생각하는 이 또라이 같은 인간들이 있는데, 액정이 죽으면, 이 액정이 죽어버리면 트립 켜도 안 되고, 블루투스가 죽었으면은 트립을 작업을 해도 또 안 되고, 버튼이 이게 안 눌리면은 트립 작업을 해도 안 돼. 그거는 버튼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생각하시는 바보 같은 분들이 있는데, 트립이 죽으면 동시에 같이 안 돼. 트립이 아니라 저 오디오 버튼이 막 이렇게 부러졌다. 부러진 거는 그림으로 형상화시켜서 살릴 수가 있는데, 이 버튼이 뭐 안 눌려. 3번 4번이. 그러면 똑같이 트립 연결도 3번 4번이 안 눌려. 이거는 이제 이 회로가 맛이 간 거지, 버튼이 맛이 간 게 아니라. 이렇게 했는데 역시 내병님은 뭐 기술이 녹슬질 않았네. 이렇게 하면 이제 된 거예요. 뭐 흔들고 지랄해도 문제가 없고, 이렇게 100점. 간단해. 그러니까 쪽보드가 모든 걸 다 해결하는 거야. 그러니까 쪽보드를 껴줘야 돼. 근데 일하기는 뭐 소비자가 만약에 또는 업자가 있으면은 내가 좀 쓰고 있어. 이게 저거 디젠. 근데 카로스에서는 이게 파란 녹색에 녹색. 얘보다 더 이뻐 모양이. 버튼도 큼지막하고. 디젠이냐 카로스냐 그런데 매립하기에는 카로스가 훨씬 편해. 카로스가 쪽보드가 필요 없거든. 되게 편해. 오늘도 이런 제품을 만들어주시는 우리 재영정밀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진짜 감사를 드립니다. 재영정밀 아니면 나는 진짜 저거 됐지, 그지. 거지 됐지, 거지. 재영정밀 사랑해요.
여기 이렇게 째면 되고, 뭐 이거 째면 뭐 무상 손상 지랄관에 이거 뭐 망가져, 어차피 시간이 지나서 2014년 버전인데 이미 망가진 건데 뭐 이렇게 했고 손님들 오면 이제 이렇게 했고 이제 바꿔주는 거지. 이제 뭐 카로스넷이 오던 지넷이 바꿔주는 거야. 뭐 이걸 일일이 언제 올 때마다 이거를 체크하고 앉아있냐? 그냥.